자, 문제를 읽어보니까 영에서 일까지에 대해서는 식을 명확하게 주어놨습니다. 뭐 적분이든 뭐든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이를 벗어나는 구간에 대해서는 좀 색다른 힌트가 주어져 있다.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 건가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영에서 일은 계산이 가능하다. 그런데 이제 나 힌트부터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될 텐데 에프엑스 넘겨서 생각하면 봅시다. 영에서 일이나 필요한 게 음, 일에서 이를 한번 적분을 해봅시다. 일에서 이, 여기에다가 f의 x 더하기 일. 그러면 좌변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에서 이까지 x 더하기 일인데 x 더하기 일을 치환을 하면 x에 일 들어가면 이건 이에서 삼으로 바뀌지 않을까? 이에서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되는 거고 얘는 일에서 이까지죠.
D
합치면 일에서 삼인 거고. 맞죠? 그 다음 우변 계산해보면 이건 이 마이너스 일이죠. 그냥 계수 앞으로 빼면 x 변수로 볼 때는 일일 테니까 얘는 이 마이너스 일이다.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될 식이 우리가 구해야 될 식은 integral 영에서 삼까지인데 나 힌트에서 우리는 뭐를 알게 됐냐면
일에서 삼까지.
얘는 계산이 가능한 거고 얘는 위에서 구해봤고
어,
이건 이 마이너스 일이랬고 얘는 뭐가 됩니까?
이 마이너스 이
이거는 여기다가 한번 적어봅시다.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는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이엑스 마이너스 일 디엑스다.
마이너스 x에 영, 일,
자, 일 대입하니까 이 마이너스 일, 영 대입하니까 빼기 일이죠.
일. 네.
그러면 이 자리에다가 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일, 이, 이 마이너스 삼.
어,
그래서 일 번. 이거를 일, 이를 어떻게 찾느냐, 이거 어떻게 생각하느냐 일 텐데, 만약에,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해서 나 일, 이가 아니라 영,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볼까라고 한다 그러면 아마도 영에서 일까지 주어지는 이 좌변이 영에서부터 이까지의 힌트를 알려주겠죠.
네.
요 밑에다가 적어보면 이 좌변에다가 이거를 대입하게 되면 여기서 얻게 되는 힌트가 아마도 영에서 이까지죠. 아, 그런데 이것은 이거 영에서 일까지 식을 알고 있는데 영에서 이까지다. 좀 아쉽죠.
네.
그래서 이걸 한번 해보고 시행착오를 한번 거치고 뭔가 좀 더 좋은 게 없을까? 그렇다면 일, 이를 대-, 일, 이를 구해보면 일, 이를 양쪽에다가 취해보게 되면 결과론적으로 일, 삼이 나오게 된다. 어, 이거는 좋은 힌트구나. 왜? 영에서 일까지는 애초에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. 어, 요거만 있으면 다 구할 수 있겠는걸 해서 한번 영, 일 대입해보고 시행착오 한번 거치고 뭔가 더 좋은 힌트를 만들 수 있을까? 아, 일, 이를 대입을 해볼까? 일, 이를 대입해서 이 식을 찾는다. 이렇게 가준다면 답으로 갈 수가 있겠죠. 말은 쉽지. <laughs> 뭐 실제는
저게 일단 일, 이로 하고요.
음.
저거 분리해가지고 앞에 건 x 플러스 일을 치환하고 한 거 해서 한 거예요.
만약에 잠시만 뭐라고? 일, 이를 요 부분?
아니요, 아니요. 앞에 좌변이요.
음.
일, 이로 해가지고 일 나눠가지고
아, 이거 이렇게 치환한 거지. 이게, 이게 치환이고 이 부분은 그냥 분리. 이거는 치환. 일을 대입하면 이가 되고 이를 대입하면 삼이니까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, 삼으로 바꿔주고 이건 그대로 분리만.
이가.
그래서 이건 같은 식.